세상의 시선보다 내 마음이 먼저입니다. 우리는 늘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. 주위의 눈길 하나에 흔들리고 그 눈치 때문에 하지 않아도 될 말을 내뱉기도 합니다. 그리고는 돌아서서 후회하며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죠. 그럴 때마다 알게 됩니다. 나는 생각보다 주위의 영향에 쉽게 흔들린다는 것을, 그리고 그 속에서도 결국 가장 지켜주고 싶은 건 내 마음의 따뜻함이라는 것을, 세상의 시선보다 더 중요한 건 내 마음의 온도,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평안입니다. 내 마음이 따뜻하다면 조금 늦어도 괜찮습니다. 조금 서툴러도 괜찮습니다. 오늘 내가 내 마음을 잃지 않고 다시 따뜻하게 바라보겠다고 다짐하는 것, 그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값진 시작입니다. 그러니 오늘은 시선을 내려놓고 당신 마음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세요. 그 마음이 따뜻해질 때 세상의 시선은 더 이상 당신을 흔들 수 없을 테니까요. 몸은 마음의 말을 대신합니다. 당신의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오늘도 다정히 안아주세요.